이공이이 이 학기 기말고사 대원외고 십육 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위도에 따른 복사에너지 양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이다. 자, 이건 너무 많이 본 그래프죠. 그냥 편하게 갑시다. 자, 기억번에 지구는 위도에 따라 흡수, 방출 에너지 양이 다르므로 고위도와 저위도 간의 에너지 불균형. 그렇죠. 바로 맞는 말이죠. 체크할까요? 고위도는요, 지구복사가 큽니다. 됐죠? 방출이 커요. 에너지 모자라요. 저위도 쪽은요, 태양복사가 크죠. 흡수가 크죠. 에너지가 남죠. 즉 에너지 불균형. 그죠? 맞는 말. 이번에 대기와 해수의 순환에 의해서 위도간 불균형이 해소가 된다. 그렇죠. 많이 했죠. 남는 쪽에서 모자란 쪽으로 누가? 대기하고 해수가. 그죠? 에너지를 이동하죠. 이동해주죠. 대기와 해수의 순환에 의해서 에너지 불균형이 해소가 됩니다. 맞는 말. 자, 뒤에 대기대순환에 의해서 표층화로 발생하며, 표층해류가 발생하며, 자, 쌤이하고 바람이라고 했고요. 바람. 특히 메인 되는 거는 무역풍하고 편서풍이라고 했습니다. 대기순환 맞죠? 음, 여기까지 문제 없어. 근데 표층해류는 해수 표층의 고에너지가 심해층으로? 이게 아니죠. 이게 아니고, 그죠? 에너지가 남는 쪽, 저위도에서 모자란 쪽 고위도로 옮겨주는 거죠. 이거 아닙니다. 됐죠? 답은 기역 니은 맞습니다. 되겠죠? 이공이이 이 학기 기말고사 대원외고 십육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이 정답입니다.